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 어, 오늘 보실 사진은요, 젊은 여성의 사진인데요. 어린 학생이죠. 어, 쌍꺼풀이 없고 전형적인 한국인의 눈매를 보여줍니다. 눈 사진만 보면 얼핏 남자의 눈처럼 보이는 현상을 지니게 됩니다. 가로 길이가 넓어 보이고 세로가 폭이 좁아 있으면서 약간 째진 듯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눈의 경우에 화장하기가 일단 어렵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반감시킵니다. 따라서 쌍꺼풀을 만들어줌으로써 훨씬 여성스러운 형태의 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안검열 이 사이에 어, 넓이가 줄기 때문에 줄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이 답답한 느낌을 주기 쉽습니다. 이런 경우에 눈매 교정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약간의 눈매 교정을 하거나 이 피부가 덮여 있어서 마치 안검하수처럼 보이는 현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걸 가성 안검하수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현상도 어느 정도 같이 있는 눈입니다. 곧 눈의 크기가 작다기보다는 이렇게 형태상 덮여 있음으로 인해서 눈이 작아 보이는 형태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도 적절히 환자분이 젊기 때문에 선택을 잘한다면 굳이 절개를 하지 않고 자연유착법으로 눈을 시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면 자연유착법을 시행해서 쌍꺼풀을 만들어줬고 눈이 훨씬 커진 느낌을 주고 더 시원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눈만 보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래를 보면은 굉장히 여성스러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술 결과는 매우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